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돈이 모이지 않는 집의 구십 퍼센트는 정리가 안 되어 있다. 어쩌면 이런 말이 다소 과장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부자들의 정돈된 집을 보면 집안의 상태가 곧 그 사람의 경제적 상태를 반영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건이 뒤엉켜 있고 불필요한 것들이 가득한 공간은 단순히 지저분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과 재정 상태까지 흐트러뜨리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집안이 어수선하고 정리정돈이 안 되어 있으면 중요한 물건을 찾지 못해 다시 사는 일이 반복되어 불필요한 소비 또한 많아집니다. 정리되지 않은 공간은 머릿속까지 복잡하게 만들어 재정 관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면 공간이 정리된 집에서는 돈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정돈되죠. 오늘 영상에서는 책 부자는 아니어도 돈 걱정 없이 사는 법을 통해 집안의 정리 상태가 우리의 재정 상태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돈이 모이는 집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을 알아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면 어느새 주변이 물건으로 가득 차 있어요. 집안에 손톱깎이와 가위, 귀이개가 이리저리 굴러다녀요. 옷장 안이 엉망이라 옷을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냉장고가 가득 차서 필요한 재료를 한참 찾아야 해요. 가방 안에 물건이 많아서 가끔씩 물건을 잃어버리곤 해요. 만약 위의 이야기가 낯설지 않게 느껴진다면 평소에 돈 관리가 허술할 가능성이 크다. 생활용품이나 식재료를 정리하지 못한다는 것은 가계 역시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집이나 사무실이 어질러져 있으면 필요할 때 물건을 바로 찾을 수 없고 그 결과 같은 용도를 가진 물건을 다시 사야만 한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잡다한 물건으로 가득한 집은 대개 사용하다 남은 소모품이 여러 개 놓여 있거나 취미로 모은 것도 아닌데 비슷한 도구가 여기저기 굴러다니기 마련이다. 냉장고 안이나 선반 등에 놓여있는 식재료 역시 필요 이상 구입한 탓에 유통기한을 훌쩍 넘기거나 심지어 곰팡이가 핀 상태로 발견되기도 한다. 구입한 물건을 제대로 관리하거나 정리하지 못하는 까닭은 정말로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구별하지 못한다는 증거다. 이것은 물건을 물건으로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사태다.
물건이란 돈이 겉모습을 바꾼 상태에 불과하다. 즉, 물건은 돈이다. 만약에 물건은 돈이라는 인식이 뚜렷하다면 여기저기 함부로 굴리거나 냉장고 깊숙한 곳에서 썩을 때까지 내버려 두지는 않을 것이다. 고가의 가구나 전자제품을 보면 누구나 물건 이꼴 돈을 떠올리기 쉽다. 그래서 대리석 식탁이나 냉장고를 두 대씩 사는 사람은 거의 없다. 반면 단가가 높지 않은 물건에 대해서는 물건은 돈이라는 인식이 부족한 경향이 있다. 무의식 중에 오천 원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감각으로 쉽게 구매를 결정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는 것이다. 돈을 모아야겠다고 생각한다면 이러한 사고부터 고쳐야 한다. 몇천 원짜리 물건이라도 철저하게 물건 이꼴 돈이라는 의식을 갖고 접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물론 자잘한 것까지 돈으로 환산하여 하나하나 따져야 한다는 의미는 아니다. 물건은 돈이라는 인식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물건의 소중함을 생각하게 되고 그럴수록 필요하지 않은 물건은 가급적 사지 않게 되므로 낭비가 줄어들어 저축도 늘어나게 된다. 더불어 그러한 의식이 항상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으면 물건뿐만 아니라 수도나 광열비, 통신비 등도 점차 줄이려고 노력할 것이다. 그 결과 전체적인 가계 규모가 축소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된다. 물건이란 돈이 겉모습을 바꾼 것뿐이다. 택배 중독, 과연 정말로 필요한 물건일까? 택배로 받으면 되니까 주문해야겠다. 배송비가 아까우니 다른 것도 사야지. 상하는 것도 아니니 싸게 팔 때 사두자. 마트의 택배 서비스나 전단지 주문 등을 자주 이용하는 사람은 집에서 물건을 편하게 받는다는 점에 매료되어 꼬리 물기 소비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전단지를 보다가 이달의 추천 상품이나 빅세일 상품 등 매력적인 판매 문구가 눈에 띄면 특별히 필요한 물건이 아닌데도 계속해서 구매하려는 심리가 작용하는 것이다. 직접 장을 보러 마트에 가면 보통 무거워서 들고 올 수 없을 정도로 식재료를 구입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현관까지 배달해주는 서비스의 경우에는 일일 혹은 한 달 안에 다 먹지 못할 만큼의 냉동식품을 이것저것 주문하는 사람이 많다. 게다가 그 자리에서 지갑을 열어 돈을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은행 계좌로 송금하거나 다음 달 빠져나가는 카드 결제 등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지출에 대한 의식도 희박하다. 그 결과 식비나 생활용품 구입비가 필요 이상으로 늘어나게 된다.
더구나 택배로 주문하면 실물을 직접 보지 않고 사기 때문에 이 물건이 정말 필요한 물건인지 느슨하게 판단하게 된다. 막상 집 앞에서 받아 들었을 때 생각했던 물건과 묘하게 다르다면 알차게 활용할 가능성도 줄어드는 것이다. 택배 서비스를 이용한 쇼핑은 생수나 쌀처럼 무거운 것만 주문한다는 규칙을 정하고 다른 물건은 실물을 확인한 뒤 구매를 결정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한다. 또한 생활용품의 대부분을 지나치게 쌓아놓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데 그 이유는 자칫 소비 속도를 가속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화장지를 묶음으로 대량 구매했다고 하자. 아직 많이 남았다는 생각으로 평소보다 씀씀이가 헤퍼질 수 있다. 아무리 저렴하게 구매할 기회라고 해도 중복된 아이템을 사거나 너무 많은 양을 주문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보면 결코 이익이 되지 않는다. 불필요한 물건은 절대로 사지 않는다는 규칙을 정하고 필요한 양만큼만 준비해두면 아끼면서 쓰게 된다. 그 결과 지출도 자연스럽게 줄어들 것이다. 새는 돈을 막는 일상 속 아이디어 세 가지. 무지출 데이를 정하자. 일 원도 쓰지 않는 날을 정해보자. 융통성 없이 보일 수도 있고 현실과는 맞지 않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 하지만 습관을 바꾸려면 무조건이라는 의지가 필요하다. 무지출 데이는 소비 습관을 바꾸겠다는 확고한 의지의 표현이자 극단적으로 목표를 설정함으로써 소비 유혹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유용한 방법이기도 하다. 매주 혹은 매달 주기를 정해 정해진 무지출 목표를 이룰 경우 자신에게 작은 보상을 한다면 지출을 통제하는 스트레스에서도 한 걸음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잠자는 식재료를 깨우자. 냉장고를 열어보면 정체 모를 음식들이 하얀 얼음을 덮어쓴 채 빼곡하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기억에서 사라진 음식들은 꺼내서 보지 않으면 몇 달이 지나도 먹지 않을 음식들이 대부분이다. 주말마다 습관적으로 마트에 들러 당장 먹고 싶은 음식을 사기에 앞서 냉장고를 정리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꺼내 요리하는 것이 식재료를 줄이는 첫걸음이다. 이 주 주기의 식단표를 짜서 장을 볼 때 필요한 음식만 사는 것도 식재료를 줄이는 좋은 방편이 될 수 있다. 저축의 기본은 늘 정리에 있다.
중고장터의 열심 회원이 되자. 적어도 육 개월 이상 입지 않은 옷이나 쓰지 않은 물건은 과감히 정리하자. 뻔히 쓰지 않을 걸 알면서도 선뜻 버리지 못하는 물건에는 특별한 추억들이 녹아있는 경우가 많다. 그럴 땐 그 옷을 입고 혹은 그 물건을 들고 사진을 찍어 남겨두는 것도 방법이다. 그 물건이 필요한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상태라면 중고장터에 내놓는다. 비워진 자리에 새 것이 들어오는 법이다. 여기까지 부자는 아니어도 돈 걱정 없이 사는 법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돈이 모이는 집을 만들기 위해서는 공간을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냉장고 속 잠자는 식재료를 방치하면 결국 돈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미 있는 재료를 활용해 요리해 먹고 필요한 식재료를 계획적으로 구입하는 습관을 들이면 낭비를 줄이고 자연스럽게 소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쌀이나 생수처럼 무거운 물건은 택배로 주문하되 나머지는 직접 보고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동 구매를 줄이고 정말 필요한 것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의 기본은 집이 정리정돈되어 있는 것입니다. 집이 어수선하면 무엇이 있는지조차 파악이 어렵고 불필요한 소비가 반복됩니다. 반면 정돈된 공간에서는 내가 가진 것과 필요한 것이 명확해지고 돈도 효율적으로 흐르게 됩니다. 돈이 모이는 집은 단순히 아껴 쓰는 집이 아닙니다. 필요한 것을 알고 불필요한 것을 줄이며 공간과 재정을 함께 정리하는 집인 것입니다. 한꺼번에 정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매일 조금씩 정리해 나가는 습관을 통해 행복과 돈이 모이는 집을 만들어 나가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